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왜 그런 말이 있죠? 사람은 미워하되 그 죄를 미워하지 마라. 거꾸로 얘기했군요. 죄는 미워하되 사람은 미워하지 마라. 뭐 이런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살다 보면 그런데 이 죄 때문에 사람까지 미워하게 되는 경우가 참 많이 생기는데 여러분들은 좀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제 주변에 아무래도 이제 그 좌파인 사람들이 많지는 않습니다. 뭐 간혹 가다가 뭐 한두 사람 정도가 있는데 좌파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이게 이제 그 아무래도 제가 뭐 TV를 통해 가지고 겪게 되는 좌파라고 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쭉 보다 보니까 나름대로 이게 뭐라고 해야 될까? 이 사람들의 패턴이라고 해야 될까? 공통된 특징 같은 게 있더라고요. 많은 이제 뭐 특징이 있겠습니다만 공통된 제가 꼽는 이제 제일 중요한 특징은 뻔뻔스러움과 위선입니다. 이게 이제 그 지금까지 좌파들이 보여줬던 가장 대표적인 모습이 아닐까 싶어요. 뻔뻔스럽고 위선이라고 하는 거. 이게 뭐 정치인들뿐만 아니라 연예인들 같은 경우도 이런 모습을 많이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뭐 최근에 같은 경우는 대표 주자로 정우성 씨가 있었죠. 맨날 무슨 뭐 툭하면 인류애가 어떻다라는 등, 뭐 종교적 사랑이 어떻다라는 등 해가지고 난민을 받아야 된다, 뭐 이런 소리나 하더니만 지하들은 받지 않습니다. 이거 진짜 뭐 기가 막힌 사람 아닙니까? 그리고 이제 뭐 8년 전에 같은 경우는 박근혜 나와 막 이렇게 소리쳤던 인간이 지금은 또 조용하죠. 아무래도 그 정도 머리는 아직까지는 남아있긴 남아있나 봐요. 그리고 제가 이제 그 뻔뻔하고 그리고 또 좌파들의 그 위선성이라고 느끼는 게 뭐냐면 배우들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저는 그 배우들이 정치적인 발언하는 거는 진짜로 위험하다라고 보거든요. 왜냐면 물론 지 표현의 자유가 있지. 표현의 자유가 있는데 세상 만사를 갖다가 그냥 지 그냥 뭐 원하는 싶은 대로 지 꼴리는 대로 그냥 막 살면 되는 겁니까? 주변 사람들한테 주는 피해는 생각 안 하나요? 아이유 씨 같은 경우도 그런 차원에서 저는 진짜 멍청한 짓이었다라고 보거든요. 뭐 아이유 소속사가 했다라고는 하지만 아이유 소속사 그 이담 엔터테인먼트인가 하는 곳이 아이유 한 명밖에 없는 곳 아닙니까? 아이유 뜻대로 하는 거죠. 이 사람은 근데 지금 가수로 활동하는 것뿐만 아니라 배우로도 활동하고 있는데 앞으로 아이유가 나오는 그 드라마 같은 거 봤었을 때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겠습니까? 이 전까지만 하더라도 아이고 막 국민 여동생이네 잘하네 뭐 이렇게 생각했다가 인민의 무슨 뭐 노동당의 여동생이다 뭐 이런 생각이 들지 않겠어요? 그럼 드라마 원래 재밌게 보던 사람도 안 보게 되는 것이고 그 피해가 고스란히 제작자부터 시작해서 투자자, 주변의 배우들한테 다 가는 거 아닙니까? 조진웅 씨 같은 경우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보거든요. 촛불 행동이라고 하는 극좌스러운 그런 어떤 단체에 나가가지고 윤석열의 무슨 뭐 극악무도한 폐악질을 갖다가 내란 수괴를 갖다가 뭐 끝장내야 된다, 내가 예의주시하겠다 뭐 이딴 소리나 지금 하고 앉아 있으면은 좀 이따가 조진웅 씨가 또 다른 드라마로 등장을 또 한다라고 하는데 그 드라마 봤을 때 우리가 뭐라고 생각하겠습니까? 아이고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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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아들 아니냐고, 저거 개딸 말고 개아들 아니냐 저거, 저렇게 생각해가지고 원래 재밌게 보던 사람도 안 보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 피해도 마찬가지로 그 드라마 관련돼 있는 사람한테 다 주게 되는 거잖아요.
저는 그래가지고 좌파 쪽에 있는 연예인들이 뭔가 자기 발언을 한다라고 한다면은 주변 사람들 주는 그 피해를 1분 1초라도 좀 생각했으면 좋겠다. 지 꼴리는 대로 그냥 다 얘기하고 막 제껴버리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같은 사람들 같은 경우는 보수 쪽에 있는 사람들은 또 어때요? 약간 좀 보수적인 발언하면 바로 그냥 모가지 날아가잖아요. 근데 좌파 쪽에 있는 애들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이제 모가지 날아가기는커녕 목이 하나 더 생기는데 요즘 같은 경우는 좀 그래도 바뀌었죠, 그렇죠? 분위기가 많이 바뀌다 보니까 뭐 옛날처럼 그렇게 막 깨시민이다 막 박수 쳐주고 이렇지는 않지만 최소한 주변 사람들에 대한 그거를 생각한다라고 한다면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자중할 줄 알아야 되는 거죠. 저는 이런 차원에서 또 우리가 좀 짚어봐야 되는 게 그 이승환이라는 사람 있지 않습니까? 나이가 이제 60이 된 가수가 있는데 나이에 비해서 굉장히 젊게 사시는 분이에요. 저희 그 자료 하나 띄워주시면 지난번에 이제 그 윤석열 탄핵 집회 같은 경우도 뭐 이승환 밴드가 갔나 봅니다. 그래서 뭐 출동하는 썰 푼다. 제 주변에 60대 분 중에 썰 푼다 이런 말 쓰는 사람은 이승환 씨가 유일무이합니다. 덩크슛, 뭐 세상에 뿌려진 사람만큼, 돈의 신, 사랑하나요? 물어본다, 슈퍼히어로, 뭐 이런 것들을 개사까지 해가지고 친히 뭐 부를 거다라는 거고요. 다음 거 보여주시면 이게 이제 그 윤석열 탄핵 집회에서 목소리를 내고 있었던 이승환 씨의 모습인데 60대라는 생각은 뭐 전혀 들지 않을 만큼 아주 그냥 열심히 삽니다. 다음 것도 또 보여주시면은 여기도 또 촛불 행동이야. 미치고 팔짝 뛰겠습니다. 정말. 아까 조지동 씨 같은 경우도 촛불 행동인데 여기도 촛불 행동에 1213만 원을 보냈죠. 아무래도 12월 3일을 또 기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승환 씨가 이제 그 논란이 되고 있는 게 뭐냐면 구미에서 이제 그 공연이 예정이 돼 있었던 거죠. 근데 뭐 구미뿐만 아니라 전국을 이제 돌면서 그렇게 공연을 하는 것인데 이딴 지금 짓거리를 하고 앉아 있으니까 구미에 계시는 분들이 이거를 좋게 보겠냐고요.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아니 그래도 우리가 뽑았던 대통령인데 대통령에 대해 가지고 저렇게나 정치 선동을 하고 저렇게나 지금 뭐 집회 같은 거 나오면서 윤석열 내란 수괴다 뭐다 이딴 소리 하는 인간을 어떻게 구미에서 이거 콘서트를 할 수가 있냐. 막 난리가 나고 막 항의가 막 빗발쳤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결국에 이제 그 구미시장이 어떤 결정을 내렸습니까? 이번에 이제 김장호 구미시장이죠, 그렇죠? 이 콘서트를 갖다가 전격적으로 취소하겠다라고 결정을 내렸어요. 이유가 두 가지가 있었는데 그 이유 두 가지가 전혀 무리한 이유가 아니고요. 굉장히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이유입니다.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어떤 이유가 있었냐? 이게 이제 위험할 수가 있다. 안정상의 문제가 있다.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승환에 대해 가지고 지금 보수 시민들이 구미에 계시는 그 주민분들이 분노가 막 폭발하는 상황인데 이승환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 보러 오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개딸이나 개아들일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럼 이 사람들과 이 사람들이 또 충돌하고 개딸들이 무슨 짓거리 할지 또 어떻게 합니까? 얘네들은 극단적인 애들이다 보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충돌 위험 같은 게 있어가지고 콘서트를 취소했다는 것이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뭐냐면 이승환 측에게 이 구미시에서 이 서약서 같은 거를 요구했다는 거예요. 정치적인 어떤 발언이나 정치적인 선동 이런 것들을 안 하겠다. 콘서트까지는 이런 것들을 해가지고 뭐 시민들을 갖다가 이렇게 막 분노를 막 불지피는 이런 것들을 안 하겠다라고 서약서를 요구했는데 그거를 갖다가 거절했다는 거예요.
저는 이승환 이 인간 같은 경우는 지금 뭐 하는 인간인지 모르겠습니다. 머리가 그냥 완전히 그냥 촛불 행동 이런 것만 하다 보니까 정치 선동에 그냥 놀아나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아니 그냥 자기가 진짜 순수하게 음악을 하고 구미 시민들한테 좌우를 떠나가지고 자기 목소리를 들려주고 음악을 들려주고 싶다. 정말 콘서트의 목적 자체가 음악이라고 한다면 왜 그거 서약을 안 합니까? 이 서약하는 것 자체를 가지고 또 무슨 막 날뛰고만 난리가 났어요. 좌파도 이것도 종특 한 가지 더 있네. 침소봉대하는 거. 그리고 또 항상 이 인간들 같은 경우는 희한하게 하나님을 많이 소환해. 예수님 많이 소환합니다. 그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도대체가. 조국도 맨날 툭하면 무슨 뭐 예수님 뭐 이딴 소리 나고 앉아있고, 이재명도 이번에 또 무슨 뭐 또 예수님 막 이딴 소리 하고 앉아있더만, 이번에 이제 이승환 씨가 했던 얘기가 자기한테 그런 식의 서약서를 요구하는 게 십자가 밟기래. 이게 뭔 놈의 십자가 밟기냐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음악 콘서트를 하겠다라고 한다면 정치적인 발언하지 말고 정치적인 선동하지 마십시오. 알겠습니다. 당연히 나는 음악을 할 겁니다. 내 노래를 들려줄 거예요. 서약하면 그만인 것이죠. 서약을 안 했다라는 것 자체가 뭐겠습니까? <clears throat> 지도 찔리고 애당초 이 지금 콘서트의 목적이 정치적인 선동이었다라는 걸 방증하는 거 아니에요? 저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이승환 씨가 이렇게, 이승환이죠, 그렇죠? 이승환 씨가 이런 식으로 예민 반응하는 것 자체도 뭐다? 이 콘서트 티켓 같은 게 잘 안 팔리고 자기도 뭔가 좀 이제 좀 뒤처지고 이제 좀 뒤안간으로 가야 되는 그런 식이다 보니까 어그로 끄는 거다라고 저는 그렇게밖에 안 보입니다. 왜냐면은 이 인간이 지금 오버해가지고 그 이후로 이제 또 무슨 뭐 예술계에 또 좌파들 많지 않습니까? 뭐 6,000명 정도 있는 또 좌파 모임이 있나 봐요, 예술계 중에. 거기서 뭐 성명서 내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그리고 또 거기에 이승환이가 또 또 답신까지도 뭐 보냈어요, 이번에. 그 전문이 뭔지 또 읽어보니까 표현의 자유를 외치고 끝끝내 찾겠습니다. 우리는 자유와 저항을 가슴에 품고 세상의 아픔과 함께해야 됩니다. 왜 이렇게 난리냐고요. 그렇지 않아요? 왜 하나같이 좌파들이 이런 식으로 현실적인 얘기 안 하고 다 그냥 무슨 뭐 먼 나라 이웃 나라 얘기, 저기 무슨 뭐 갤럭시 같은 그런 얘기만 합니까? 정우성 같은 경우도 툭하면 무슨 뭐 난민, 뭐 인류의 뭐 종교 뭐 이딴 소리 하더니만 지 아들내미 하나조차도 못 챙기면서, 이승환이도 똑같지 않습니까? 이 사람 결혼했나요? 결혼했는지 확인 안 해봤습니다만 제가 봤을 때는 정상적인 뭔가 이런 가족 그런 거 못할 것 같은데 이런 지금 성격으로 봐서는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이게 무슨 놈의 표현의 자유, 언제 억압을 했어요? 이승환 씨한테 언제 억압을 했습니까? 그 주민들의 그 위험이 발생할 수가 있고 자기가 바로 직전에도 그런 식으로 탄핵 집회 같은 거 가가지고 선동 같은 거 하고 하니까 그거를 좀 안 해달라. 이거는 그냥 순수하게 공연의 목적으로서 공연장이니까 공연의 목적으로 해달라 <coughs> 라고 하는 요구를 한 게 표현의 자유를 억압한 거예요? 도대체 얘네들은 왜 이따입니까? 모든 것들을 갖다 다 지 입맛대로 해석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멈추지 않고 이승환 같은 경우는 심지어 김장호 구미시장에게 손해배상 청구까지 지금 했다라고 하는데, 손해배상의 내용을 들어보니까 무슨 뭐 드림팩토리 여기서 이제 그 이번에 콘서트를 했나 보죠. 그리고 정신적인 고통을 받은 이승환. 우리 이승환 씨가 이 그 구미 주민분들한테 정신적인 고통을 낀 게 더 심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공연 예매자 100명 해가지고 이 총 지금 요구한 금액이 무려 이승환 개인만 1억, 공연 예매자 1인당 50만 원인데 <coughs> 예매자가 한 100명쯤 되니까 한 5천만 원쯤 되는 것이고, 드림팩토리의 경제적 손해는 이승환 손해보다 더 크게 잡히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김장호 구미시장 한 명에 대해 가지고 4억 5억 가까이를 지금 손해배상 청구를 했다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미친 인간 아닙니까? 진짜로 한몫하자라는 거 아닌가요, 이걸로? 그리고 지금 이제 좌파 쪽에 있는 언론들이 이승환을 갖다가 또 어떤 식으로 쉴드를 쳐주냐, 기사 한 가지 띄워주시면, 박정희 콘서트는 되고 이승환 콘서트는 왜 안 해? 이게 좀 머리가 나쁜 애들 아닙니까? 좀 딸리는 애들 아닌가요? 다음 거 하나 보여주시면은, 실제로 이제 그 구미 문화예술회관 대극장에서 나라사랑 콘서트라 해가지고 저런 식의 콘서트를 열었습니다. 이 콘서트를 열었을 때 시민 간의 갈등이 생기고 무슨 뭐 안전의 위험이 생깁니까? 애당초 이승환 씨 같은 경우는 문제가 뭐였던 거예요? 저런 식으로 구미에서 지금 공연을 하겠다라는 것인데, 구미 시민들의 그 가슴을 갖다가 후벼피고 그 분노를 갖다가 지필 수 있는 그런 얘기들을 해놓고 그거에 대해서 아무런 책임도 지지 않고 공연을 하겠다라고 하니까 갈등이 생길 수가 있는 것이고 위험이 발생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것 때문에 지금 취소를 한 것인데 어디다 대고 지금 나라사랑 콘서트랑 그거를 갖다가 비교하고 앉아 있냐고요. 참으로 저는 진짜 이 좌파들이 하고 있는 행태를 보고 있으면은 기가 차다라는 생각밖에 들지 않습니다. 얼마나 뻔뻔스럽고 얼마나 진짜 쪽쪽 빨아먹으려고 하는 것인지, 어디까지 진짜 해먹으려고 하는 것인지, 나이를 그렇게나 먹고서도 더 해먹을 게 있어가지고 저렇게까지 날뛰는 것인지 참으로 진짜 기가 막힐 뿐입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